국내외 모든 실시간 스포츠 경기는 토플릭스에서 무료로 중계해드립니다. 또한 토플릭스 내 스포츠 분석 패널을 이용하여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토작가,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감사합니다. 서울 에스케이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수원 케이티 상대로 팔십오 칠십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안양 정관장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팔십오 팔십일 승리를 기록했다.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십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육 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리바운드, 삼 점슛, 턴오버의 결과 자밀 워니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약속된 수비가 잘 되면서 위기를 넘을 수 있었던 경기. 김선형이 십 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가운데 안영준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상황. 또한 사 쿼터에만 삼 점슛 네 개를 적중시킨 오세근도 힘을 보탰던 승리의 내용. 창원 엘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팔십삼 칠십팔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부산 케이씨씨 이지스 상대로 구십 팔십 승리를 기록했다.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칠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이 연속 승리를 추가했으며 리바운드, 삼 점슛, 턴오버의 결과 아셈 마레이와 데릴 먼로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여섯 명의 선수가 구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 골밑이 안정되자 토종 선수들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났고 수비에서의 집중력이 살아났으며 양준석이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냈던 상황. 또한 전성현과 칼 타마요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외국인 선수와 토종 선수들의 시너지 효과에서 서울 에스케이가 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며 창원 엘지의 삼 점 슛이 실패했을 때 서울 에스케이가 빠른 속공으로 점수 차이를 벌려나갈 것이다. 추천 배팅 서울 에스케이 승 백사십구 점 오 오버. 신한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케이비스타즈 상대로 오십이 사십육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오십삼에서 육십 패배를 기록했다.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삼 점슛, 턴오버의 결과 센터로서 기술이 다양하고 팀 동료들 움직임을 살펴 찬스를 만들어주는 패스 타이밍도 정확한 타니무라 니카가 골밑을 사수했고 최이샘의 삼 점슛 네 개가 터진 경기. 신지현, 이경은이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보탰으며 쓰리가드 시스템을 이용한 변형된 지역 방어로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면서 마지막 고비를 넘을 수 있었던 상황. 우리은행은 직전 경기 홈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육십삼 오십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비엔케이썸 상대로 사십구에서 오십사 패배를 기록했다. 비엔케이썸 상대로 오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승리를 추가했으며 리바운드, 삼 점 슛, 턴오버의 결과 한엄지가 결장했던 탓에 리바운드에서 열세를 보였지만 김단비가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가운데 이민지가 경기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삼 점 슛을 성공시킨 경기. 김단비에게 더블팀 수비가 들어왔을 때 나머지 선수들이 빈 공간을 찾아 들어가서 득점을 쌓아갔으며 미야사카 모모나와 스나가와 나츠키가 수비를 잘 해줬던 상황. 또한 상대보다 한 발 더 많이 움직이면서 찬스를 만들어냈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김단비를 중심으로 승부처의 우리은행이 강한 압박 수비로 한 발 앞서 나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다만 상대전에서 이 승 삼 패를 기록 중인 신한은행의 저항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박빙의 승부 가능성도 높다고 생각된다. 추천 배팅 우리은행 승 백이십일 점 오 언더. 우리카드는 직전 경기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이에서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일에서 삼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 플러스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 흐름 속에 블로킹 칠에서 십, 서브 이에서 구, 범실 삼십삼 삼십일의 결과. 니콜리치가 모처럼 부활의 경기력을 선보였지만 알리가 무릎과 아킬레스건 통증을 느끼면서 사 세트부터는 웜업존으로 나간 경기. 김지한의 결정력이 떨어졌던 상황. 또한 승부처의 목적타 서브의 정확성이 떨어지면서 상대의 득점을 쉽게 내줬고 연속 블로킹 실점을 허용하면서 분위기가 넘겨줬던 패배의 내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육 승 칠 패 성적. 한국전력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일에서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이에서 삼 패배를 기록했다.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오 연패에 빠졌으며 블로킹 구에서 십구, 서브 구에서 십일, 범실 이십이, 십팔의 결과. 임성진이 분전했지만 부상 복귀전에서 부상을 당한 마테우스가 결장했고 김동영의 공격 효율성이 떨어졌던 경기 리시브 라인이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났고 랠리 중 돌발 변수에 있어서 세터와 호흡에 아쉬움이 있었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삼 연패 흐름 속에 오 승 구 패 성적.
코멘트 한국전력은 마테우스가 부상이다. 직전 경기에서 니콜리치가 부활의 경기력을 보여준 우리카드의 화력이 우위에 있다. 다만 무릎과 아킬레스건 통증을 느끼면서 사 세트부터는 웜업존으로 나간 알리의 몸 상태가 화약고와도 같다는 것은 한국전력에게도 기회가 될 것이다. 추천 배팅 우리카드 승 백팔십사 점 오 오버. 정관장은 직전 경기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삼 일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흥국생명 상대로 일에서 삼 패배를 기록했다. 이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블로킹 육에서 팔, 서브 칠 이, 범실 십팔에서 십구의 결과 키리치와 메가의 득점이 승부처에 터졌고 표승주의 지원 사격도 나온 경기. 목적타 서브의 정확도가 올라가면서 상대 리시브 라인을 흔들 수 있었으며 염혜선 세터의 토스볼 끝도 살아있었던 상황. 또한 고비를 넘는 힘이 강해진 모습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팔 승 오 패 성적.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지에스 칼텍스 상대로 영에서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일에서 삼 패배를 기록했다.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칠 연패에서 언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없이 다시금 이 연패에 빠졌으며 블로킹 팔에서 십일, 서브 이에서 삼, 범실 십삼에서 십칠의 결과. 빅토리아가 분전했지만 토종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으며 블로킹, 서브에서 모두 부족함을 보였던 경기. 강하게 구사한 서브는 범실로 이어지는 장면이 많았고 목적타 서브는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상대에게 다양한 패턴 공격을 허용하는 빌미를 제공했던 상황. 또한 주전 천신통 세터의 부상 결장으로 김하경 세터가 흔들릴 때 변화를 줄 수 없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김채원 리베로가 복귀했지만 주전 천신통 세터가 부상이다. 바냐 부키리치, 메가, 표승주로 이어지는 삼각편대를 가동하고 있는 정관장이 승점 삼 점을 가져갈 것이다. 추천 배팅 정관장 승 백칠십사 점 오 오버. 클리프 브리허는 UCL 챔피언스 리그 일정 원정에서 맨체스터 시티 상대로 일에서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후 리그 일정에서 일 승 일 패를 추가했다. UCL 일정 원정에서는 수비가 흔들리고 있지만 홈에서는 구스타프 닐손과 크리스토스 촐리, 그리고 팀의 주장이 되는 엠에프 한스 바나켄, 캠스딘 탈비가 힘을 내고 있고 윙어 자원 캠스딘 탈비의 폼도 많이 올라와 있다. 아탈란타 상대로는 골키퍼 시몬 미뇰레가 최후방에서 보컬 리더의 역할을 해주는 가운데 수비에 중점을 둔 경기 운영 속에 캠스딘 탈비, 크리스토스 촐리스, 안드레아스 스코프 올센을 중심으로 빠른 역습과 세트피스 상황에서 골을 노릴 것이다. 이탈자가 없는 풀전력을 가동하게 되며 홈경기에서는 이 승 일 무 일 패 성적. 아탈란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엘라스 베로나 상대로 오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코파 이탈리아 컵대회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볼로냐 상대로 영에서 일 패배를 기록했다. 전력을 다하지 않았던 컵대회에서 사 경기 무패 행진이 중단되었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승리를 추가하면서 기분 전환에 성공한 상황. 최근에 아틀란타는 지난 시즌 유로파 리그 우승 주역 아데몰라 루크먼이 완전히 살아난 모습을 보여줬고 직전 경기에서 무려 네 골을 기록하는 가운데 오 경기 연속골을 기록한 리그 득점 선두 레테기도 물오른 득점력을 선보이고 있다. 레테기의 부활이 팀 공격의 시너지 효과를 가져다 준 모습이며 지난 시즌 팀의 주전 스트라이커였던 잔루카 스카마카도 오랜 부상에서 복귀했다. 부상자는 마르코 카르네세치, 오딜론 코수누 포함 다섯 명이며 원정 경기에서는 삼 승 일 무 성적. 코멘트 막차를 타고 올라온 클리프 브리허가 삼 연속 십육 강에 진출하는데 가장 어려운 상대를 만났다고 생각된다. 클리프 브리허는 이천삼 년 이후 이탈리아 팀들을 상대로 십오 경기 무승 늪에 빠져있다. 또한 UCL 챔피언스 리그 일정에서 사 승 삼 무 일 패, 구 위 성적으로 아쉽게 십육 강 직행 티켓을 놓친 아탈란타이지만 인상적인 공격력을 보여준 아탈란타였다. 현 시점 아탈란타의 화력이라면 클리프 브리허의 골문을 열 수 있을 것이다. 추천 배팅 아탈란타 승 이 점 오 오버. 에버턴은 에프에이컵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에이에프씨 본머스 상대로 영에서 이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레스터 시티 에프씨 상대로 사 영 승리를 기록했다. 삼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로테이션을 가져간 컵 대회 일정이었던 상황. 리그 일정 삼 연승 기간 동안에는 팔 득점, 삼 실점을 기록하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고 최근 이 경기에서는 연속 무실점 경기를 해냈다. 핵심 공격 자원 아르만도 브로야, 도미닉 캘버트 르윈을 비롯해서 유세프 체르미티, 오렐 망갈라, 이드와이트 맥닐이 부상이지만 리그 일정 직전 경기에서 두 골을 기록한 베토가 팀 공격을 이끌어주고 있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이 연승 흐름 속에 사 승 삼 무 사 패 성적. 리버풀은 에프에이컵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플리머스 아가일 에프씨 상대로 영에서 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에프엘 컵대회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상대로 사 영 승리를 기록했다. 전력을 다하지 않은 에프에이컵에서 패배를 당했지만 일 위 성적으로 챔피언스 리그 십육 강에 직행했고 이피엘에서 부동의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상황. 리그 득점 선두로 올라선 공격의 핵심 모하메드 살라가 킬러의 역할을 수행했고 최근 사 경기 출전에서 네 골을 기록한 각포를 비롯해서 다르윈 누네스가 물오른 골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루이스 디아스, 디오고 조타, 도미니크 소보슬라이를 비롯해서 알렉산더 아놀드, 베커, 바이케 티츠까지 화려한 선수 구성을 자랑하는 리버풀의 전력을 확인할 수 있었던 모습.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를 제외한 풀전력을 가동하게 되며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이 연승 흐름 속에 구 승 삼 무 성적. 코멘트 에프에이컵 일정에서 휴식을 취한 핵심 자원들이 나오게 되는 리버풀이다. 추천 배팅 리버풀 승 이 점 오 오버. 페예노르트 로테르담은 직전 경기 홈에서 스파르타 로테르담 상대로 삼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에프에이컵 대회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벤 상대로 영에서 이 패배를 기록했다. 산티아고 히메네스를 비롯해서 민테가 떠난 자리를 메우고 있는 공격수 이브라임 오스만과 마디로, 스탱스 줄리안 카란자, 야니스 헤지 모우사, 고르 파이샹의 생산력이 올라오기 시작한 모습을 보여주며 바이에른 뮌헨을 잡아내기도 했고 직전 경기에서 삼 영 승리를 기록하며 급한 불은 껐지만 앞선 삼 경기에서 열 골을 허용하며 삼 연패를 당하고 있었고 부상자가 많은 만큼 불안 요소가 사라졌다고 볼 수 없는 타이밍. 네덜란드 에레디비시 전반기 기회 창출 일 위를 차지한 황인범이 부상에서 돌아왔지만 저스틴 비즐로, 조던 로톰바, 크리스 나제 포함 무려 열두 명의 이탈자가 발생한 전력 누수가 문제가 되고 있다. 홈경기에서는 이 연승 흐름 속에 이 승 이 패 성적. 에이씨 밀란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엠폴리 에프씨 상대로 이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코파 이탈리아 컵대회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에이에스 로마 상대로 삼 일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 흐름. 페르코파 이탈리아나 우승컵을 들어올렸으며 티아니 레인더스가 최근 삼 경기 중 이 경기에서 골을 기록하는 가운데 힘을 내고 있고 수비 불안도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여줬다. 복귀 후 십 경기 중 사 경기에서 골을 기록한 크리스천 풀리식에 이어서 핵심 자원이 되는 라파엘 레앙도 부상에서 돌아와 삼 경기에서 골을 기록했으며 멕시코에서 영입한 스트라이커 산티아고 히메네스도 직전 경기에서 골을 기록하며 팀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어줬던 모습. 사무엘 알레산드로 플로렌지, 루벤 로프터스 치크, 에메르송 로얄 포함 네 명의 선수가 자리를 비우게 되며 원정 경기에서는 이 승 이 패 성적. 코멘트 부상자가 너무 많아진 페예노르트 로테르담은 브리안 프리스케 감독이 경질되면서 팀 분위기까지 어수선한 상황이다. 반면 에이씨 밀란은 부상에서 돌아온 선수들이 골을 기록하며 페이스를 끌어올리고 있고 새롭게 영입한 이적생들까지 득점 대열에 합류하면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다. 추천 배팅 에이씨 밀란 승 이 점 오 오버. 셀틱은 UCL 챔피언스 리그 일정 원정에서 애스턴 빌라 상대로 이에서 사 패배를 기록했다. 오 경기 무패 행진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이후 리그와 컵대회에서 이 승을 기록했고 UCL 챔피언스 리그에서 삼 승 삼 무 이 패 이십일 위 성적으로 상위 라운드에 진출한 상황. 셀틱은 오라일리가 팀을 떠났지만 마에다 다이젠과 칼럼 맥그리거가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가운데 후루하시, 메에다, 하테타 등 일본 삼 인방이 건재하고 직전 경기 컵대회에서 한 골 이 도움을 기록한 양현준과 아다흐 등 다양한 공격 자원이 있다. 제임스 포레스트 이외에 풀전력을 가동하게 되며 홈경기에서는 삼 승 일 무 성적. 바이에른 뮌헨은 직전 경기 홈에서 베르더 브레멘 상대로 삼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홀슈타인 킬 상대로 사 삼 승리를 기록했다. 페예노르트 로테르담 상대로 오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사 연속 승리를 추가하며 페이스를 끌어올린 상황. 최근 십 경기에서 다섯 골을 기록한 무시알라를 비롯해서 사네, 마테이스 더 리흐트, 고레츠카, 다요 우파 메카노, 김민재, 키미히, 에릭 다이어가 폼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팀의 주포가 되는 에프더블유 해리 케인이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리그 일정 오 경기 연속 골을 기록했다. 이토 히로키, 다니엘 페레츠가 이탈하게 되며 팀 훈련에서 빠진 주앙 팔리냐, 세르주 그나브리, 알폰소 데이비스, 김민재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 원정 경기에서는 일 승 삼 패 성적. 코멘트 UCL 챔피언스 리그 일정 원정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인 바이에른 뮌헨이지만 에프더블유 해리 케인 포함 핵심 전력들이 순차적으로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막강 화력을 선보이고 있다. 바이에른 뮌헨이 점유율, 슈팅, 유효 슈팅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이다. 추천 배팅 바이에른 뮌헨 승 삼 점 오 오버. 에이에스 모나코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파리 생제르맹 상대로 일에서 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에이제이 오세르 상대로 사 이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오 경기 삼 승 이 패 흐름이며 리그 일정에서는 리그 실점 일 위 팀 몽펠리에 상대로 패배를 당하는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이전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미카 비엘에스골을 비롯해서 십 대 영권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 벤 세기르, 그리고 윌프레드 싱, 브릴 엠볼로, 마가사, 렉산드르 골로빈, 마그네스 아클리오체, 모하메드 살리수, 발로군, 미나미노가 팀의 중심이 되는 전력. 폴라린 발로건 포함 네 명의 이탈자가 있으며 홈경기에서는 삼 승 일 패 성적. 벤피카는 UCL 챔피언스 리그 일정 원정에서 유벤투스 상대로 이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후 리그 일정에서 이 승을 추가하며 삼 연승의 상승세에 있다. 튀르키예 국가대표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엠에프 오르쿤 퀘쿠가 중원의 사령관 역할을 해주고 있고 브루노 라즈 감독이 다시 돌아온 것도 긍정적인 요소라고 생각된다. 또한 바르셀로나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한 반젤리스 파블리디스와 앙헬 디 마리아, 윙어 케렘 악튀르코울루과 제키 암두니가 뜨거운 폼을 보여주고 있다. 알렉산더 바, 티아고 구베이아 포함 네 명의 이탈자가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는 이 연승 흐름 속에 삼 승 일 패 성적. 코멘트 홈경기에 유리함이 있는 에이에스 모나코의 근소한 우세가 예상되지만 벤피카가 승리를 가져간다고 해서 이변이라고 볼 수 없는 매치업이다. 앙헬 디 마리아는 에이에스 모나코 입장에서 꽤나 신경 쓰이는 존재가 될 것이다. 일 일 무승부의 결과가 예상된다. 추천 배팅 무승부 이 점 오 언더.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토플릭스 스포츠 중계 방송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 또는 링크를 통하여 토플릭스 가족방에 참여를 바랍니다. 스포츠 중계는 구글 검색 토플릭스. 감사합니다.